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로 비전 메이커 예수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리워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유월은 삶을 나누는 공동체로 하나 되는 달입니다. 한 공동체와 조직에 비전 메이커가 있을 때 그 조직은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습니다. 미국에서 칠십 년대까지만 해도 농구는 미식축구와 야구에 밀려 빛을 보지 못했습니다. 그러한 가운데 매직 존슨과 마이클 조던과 같은 슈퍼스타가 등장함으로 인해서 농구는 세계적인 스포츠로 각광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이들 때문에 농구라는 스포츠의 격이 달라져 버린 것입니다. 특히 이들은 자신이 속한 팀에서 개인 성적에만 욕심을 냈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팀 동료들 하나하나의 플레이를 살려주는 중추적 게임 메이커 역할도 탁월하게 감당하는 선수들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 그 가치를 인정받았던 것입니다. 이런 비전 메이커로서의 리더십은 구체적으로 어떤 역할을 할까요? 첫째로 그는 비전을 제시합니다. 펄펄 살아 움직이는 비전을 정확한 언어로 사람들에게 전달해 줍니다. 이 비전은 도전적이고 헌신할 만한 가치가 있는 것이어야 하며 신뢰감이 드는 것이어야 합니다. 이 비전을 통해서 그는 따르는 사람들의 마음에 높은 기대감을 고취시킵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그 비전을 현실화시키기 위한 행동을 모범으로 보입니다. 둘째로 그 비전을 사람들이 감당할 수 있도록 필요한 훈련을 시켜주고 인격을 다듬어주는 일을 도와줍니다. 마지막으로 그 비전을 실행하는 과정에서 사람들에게 지치지 않는 힘을 불어넣어 줍니다. 그는 사람들이 포기하지 않도록 끊임없이 격려하고 박수쳐주고 밀어주는 것입니다. 인류 최고의 비전 메이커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을 따르는 제자들에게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라고 분명한 비전을 제시하셨습니다. 또한 그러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요구하고 훈련시켰으며 지금도 성령을 통하여 그 비전이 성취될 수 있도록 믿는 자에게 힘을 불어 넣어 주십니다. 오늘 하루의 삶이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라고 하신 예수님의 비전을 성취하는 삶을 사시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비전 메이커가 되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개혁 공동체를 주관하셔서 비전 공동체가 되게 하시고 주님의 소원이 이루어지는 공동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고 우리에게 비전을 제시해 주셨사오니 오늘 하루도 주님의 비전 묵상하며 우리 모두 순종하여 썩어져가는 이 세상에 소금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